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수동에서 하이엔드 안경 샵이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뭐 안경 편집샵?
네, 안경 편집샵 큼지막하게 운영하고 계시는 라시트포 홍의환 대표님 모시고 이렇게 크롬하츠와 까르띠에, 자크마리마지까지 해가지고 비교하는 컨텐츠 영상을 준비했는데 방송을 원체 하시던 분이 아니어가지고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그래서 좀 이제 너그럽게 봐주시길 바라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시트포 옵티컬 운영하고 있는 홍의완이라고 합니다.
아, 대, 대표님 갑자기 수줍어하니까 좀 그림 이상해지는데요?
반갑습니다. 수줍어, 수줍어. 엄청 수줍어요, 이거.
<laughs> 가장 궁금한 거 일단 이 안경 매니아들 정말 까다롭잖아요.
그쵸.
근데 안경 매니아들이 샤넬 안경 이런 거는 인정 안 해도 크롬하츠 안경은 인정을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예요?
크롬하츠 같은 경우에는 안경 하이엔드 제품들 중에 일본에서 생산하는 애들이 많아요. 후쿠이 지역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퀄리티나 이런 것들이 갖추고 있는데 일반적인 하우스 브랜드보다도 더 공정을 많이 거쳐서 만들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크롬하츠 하면은 일단 장식이나 사람들도 미치니까.
어. 아, 그러면은 까르띠에와 이제 크롬하츠를 하나씩 비교해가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눈에 들어오는 모델이 하나 있어요.
음, 음.
이거 왜 이렇게 예쁘지?
자크마리마지
네, 다르다. 여기 또 주얼리 독수리 들어가 있는데 야, 이거 너무 예쁘네요. 써봐도 되나요?
사셔도 돼요.
<laughs> 한번 이 모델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나 너무 잘 어울린다. 어떡하지?
이거는 이제 라스트 프론티어 컬렉션의 로리스라는 모델이고, 지금 보시면 이 옆쪽에 장식이나 Arrows, Thunderbird, 이거는 완전 인디안 주얼리.
네. 어, 그니까.
예.
이 안쪽 하드웨어도 야, 디테일 좋다. 이거 전세계 백오십 개 중에 오십사 번째 제품인 거죠? 묵직함이 크롬하츠 안경 썼을 때 느낌인데 또 크롬하츠 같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이 디테일들이. 비교할 만한 크롬하츠 까르띠에 안경이 있을까요?
까르띠에는 이제 금속테가 위주다 보니까 비교하기는 좀 어렵고, 크롬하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이런 모델이 쉐입이나 이런 것들이 좀 비슷해요.
우아하게. 대표님이 보셨을 때 이 자크마리마지 모델이랑 얘랑 제가 못 보는 차이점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쉐입의 차이? 브랜드의 차이?
그런 게 이제 기본적인 차이라고 하면은 베이스가 아메리칸, 프렌치 이렇게 비교를 제일 많이 하거든요.
음. 아,
자크마리마지는 프렌치 쪽에 가까워요. 비슷해 보이지만 크롬하츠는 아무래도 미국 브랜드이기도 하고 좀 아메리칸 쪽에 가깝긴 하죠.
아, 아메리카? 어.
디자인 자체가.
야.
크롬하츠 요거를 구매하고 까르띠에 하나 더 구매할 수 있어.
야, 그리고 알아보는 사람도 크롬하츠 까르띠에보다 좀 가성비 떨어지잖아요. 모르니까 사람들이 잘.
아무래도 이런 쪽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크롬하츠는 알아보는데 자크마리마지는 못 알아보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게 내가 몰라보는 사람한테 잘 보일 것인가, 아니면 진짜 아는 찐들한테 멋있게 보일 것인가, 네, 그런 거에 좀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아는 사람 더 진또배기가 될 것이냐, 그 차이가 있구나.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까르띠에 하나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까르띠에.
네. 까르띠에는 무테나 금속테 위주의 전개를 하는, 아무래도 얘네, 얘네도 파인 주얼리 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도금이나 이런 게 진짜 작살나요.
와, 잘 어울리나요?
그럼요.
아, 솔직, <laughs> 솔직하게.
<laughs> 좀 세긴 해, 근데.
그쵸? 왜 이렇게 세지?
네, 좀 세긴 해. 이게 안구 모양도 약간 올라간 느낌이라 센데, 이제 옆에 장식도 굉장히 화려해서, 근데 이게 쓰고 이렇게 만지면 굉장히 기분 좋아요.
예, 예. 아. 저도 요거 실버로 있거든요? 은근히 빡세요.
음, 산토스 라인 같은 거는 그래도 조금 쓰기 편해요. 이런 게 이제 산토스 남자분들이 이제 제일 좋아하시는 라인인데, 요런, 요런 애들 조금 더 담백하게 스크류 디테일만 살짝 살짝 보이는 수준이라,
네. 어, 진짜 조금 더. 예. 저는 이런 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금처럼 셔츠에다가 깔끔하게 차려입고 요거 하나 얹으면은 그 느끼는 무드가 아예 달라지는 기분이랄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입고 쓰면 약간 금융권 느낌이고, 오히려 나는 캐주얼하게 옷을 입고 이런 걸 쓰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입고 이거? 아, 저는 집에 있는 까르띠에 있을 때 항상 뭔가 이런 셔츠에다가 매치하려고 많이 노력해봤는데 좀 색안경을 벗고 네, 한번 try and enjoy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자크마리마지.
와, 확실히 그 디자인이 실험적인 거는 자크마리마지가 최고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이 디렉터가 프랑스인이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아방가르드하고 화려하고 이런 디자인을 훨씬 많이 해요.
예, 아. 근데 이거는 한정판이어서 내가 거리에서 못 봤던 것일까? 도전하는 사람이 없는 것일까? 생각이 많아지긴 하네요. 이거 약간 벌처 느낌도 좀 나는데요? Alright, bring on! 이 느낌이 약간 좀 나는.
그리고 신기한 게 이제 요런 디테일 있잖아요.
그니까.
요게 뭐냐면 동양인들한테는 사실 크게 의미는 없는 건데 썼을 때 여기가 닿아요. 땀바지예요, 땀바지.
어?
사냥하거나 뭐 이럴 때 땀이 흘러내리지 않게 여기 딱 막아주는.
이렇게 나는데요? 아, 제가 그 거리에서 좀 많이 봤던 크롬하츠가 어, 요거 검정색. 야, 이거 예쁘다. 역시 크롬하츠가 감기는 맛이 있네. 이거 피팅 된 것도 아닌데 써봤을 때 가장 어, 내 거 냄새 난다 라고 하는 게 크롬하츠고, 이런 게 딱 그냥 크롬하츠 입문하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크롬하츠가 아무래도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데일리로 쓰기 좀 빡세지 않아요? 이런 거 아니고서는?
No.
<laughs> 제가 까르띠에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안경이 이거예요. 이게 옛날에도 빈티지로 몇 개 봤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와이프분이 해가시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까르띠에 입문자들에게 가장 좋지 않을까. 특히 이, 네.
그쵸. 시그니처 이 C가 딱 써있는 이게 사이즈가 있어요.
심플하게.
얼굴이 작은 사람, 얼굴이 큰 사람 뭐 다 상관없이 이제 구매하실 수 있고, 이게 무테다 보니까 렌즈 모양을 바꾼다거나 렌즈 사이즈를 더 키운다거나 이런 것도 가능해요.
네. 네. 야, 근데 그 렌즈 모양 바꿨다가 후회하는 사람 많이 봤거든요. 안 어울린다고.
아, 또 그거는 뭐 우리가 또 감각적으로 또 하니까 그런 것들은.
요거 제가 크롬하츠 일본 매장 가서도 써봤는데 좀 생각 많아지더라고요. 이런 걸 안 써봤으니까 어색해서 그런 거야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모르니까 대표님이 냉정하게 보셨을 때 어때요?
아, 근데 안경은 본인이 좋은 거를 해야지, 이게 자꾸 남한테 물어봐서 어떻게 뭐 할 거야.
어. 확신이 없어요. 사람들이 처음 도전할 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 안경을 쓸 때 내가 좋은 거랑 남들이 좋다는 걸 비교해보고 최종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남들이 많이 중요한가요?
중요하진 않지만 신경을 안 쓰고 살 수는 없다. 그런 용자는 한국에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눈치를 좀 안 봐도 될 것 같아.
어.
이만 원짜리 사는 게 아니잖아요. 이백만 원짜리 사는데 내가 제일 마음에 들어야지.
이게 구매 자체가 스웩이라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이백만 원 정도 주고 안경을 구매하는 거는 그 자체가 스웩이에요.
네. 그런 부분이 있지. 인정.
저는.
네. 그래서 결론은 뭐죠?
잘 어울려요.
<laughs> 그다음에 요거 크롬하츠.
백인스라는 모델인데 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모델이에요.
왜 좋아해요?
크롬하츠가 예전 거는 그런 게 잘 안 보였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빈티지 안경을 좋아하다 보니까 기원이 어디서 왔는지가 사실 보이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얘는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중에 빈티지 제품 중에 유에스에스 이 모델, 이제 유에스에스 미군에 납품됐었던 모델인데 이게 이제 플라스틱 이 세대 모델.
네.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대표님 브랜드들에 대한 장점, 단점 하나씩만 이렇게. 단점 뭐 있겠습니까?
단점은 이제 가격이 단점이죠.
가격. 셋 다 가격이 단점.
네.
크롬하츠의 장점은?
티가 난다. 주변에서도 크롬하츠 하면은 우와 그게 있죠.
아, 맞아.
무조건 있지.
그냥 로고 티 안 나는 저렴한 거 입어도 크롬하츠 안경 쓰면 갑자기 고급화되는, 좀 분해가 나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크롬하츠가.
네.
까르띠에는요? 장점.
현존하는 금속테 중에서 스타일적으로도 그렇고 도금이나 이런 게 저는 진짜 놀랬어요.
네.
기스도 잘 안 나요. 까르띠에는 대체가 안 돼요. 아, 뭐 물론 자크나 크롬도 마찬가지겠지만 나 좀 좋은 금속테를 하나 하고 싶어 라고 하면 까르띠에는 무조건 추천.
어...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크마리마지는?
제일 핫하죠. 그리고 크롬하츠나 까르띠에는 사람들이 안경에 대해서 잘 모르고 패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도 알아봐요. 근데 자크마리마지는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네.
근데 오히려 그런 거를 선택했을 때 좀 더 고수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네.
아, 그리고 뭔가 자크마리마지에 이 정도 돈 태우고 쓴 사람들은 이미 크롬하츠 까르띠에를 가지고 있고 경험해보다가 너무 아꼈거니 하는 또 그런 인식이 있잖아요.
네. 음, 맞아요.
한 단계 고수 느낌이 난다. 마지막에 또 라시포 홍보 그 싹 꺼낼까요?
아, 뭐 좋죠.
<laughs>
이펙터라는 일본 브랜드랑 저희랑 이제 협업한, 이펙터가 한국의 안경원이든 어떤 브랜드든 최초라고 들었어요. 최근에 렉토라는 브랜드에서도 이제 협업이 나오기도 하고 에프티더블유 뭐 이런 협업도 하긴 했었는데 안경원으로는 저희가 또 최초지 않을까.
네. 아, 했구나. 지금 이거 구매 못하지 않아요?
블랙 컬러가 없어요. 블랙 컬러가 빠르면은 올해 말쯤에 입고가 될 거고 나머지 컬러들은 지금 재고가 그래도 있어서.
아. 그 다음에 요거
네, 요거는 이제 저희 자체 브랜드인데 에가트니브라고.
에가트니브.
그러니까 저희가 라시트포가 optical을 거꾸로 쓴 네이밍이거든요.
어, 네.
라시트포라는 이름을 짓게 된 계기가 결국에는 이제 빈티지에 꽂히게 되고 좋아하다 보니까 음악을 듣는데 누자베스 음악을 듣고 있었어요.
음. 어, 네.
그때 누자베스가 세바준을 거꾸로 한 네이밍이거든요.
어.
어차피 이 빈티지는 과거의 것이고 예전으로 좀 돌아간다라는 느낌의 네이밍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optical을 거꾸로 해봤는데 라시트포가 된 거예요.
음. 아.
이것도 같은 맥락으로 빈티지를 거꾸로 쓴 거예요, 에가트니브가.
음.
이거는 이제 빈티지를 베이스로 우리가 조금 재해석해서 현대적으로 뭔가 만들어보자 라고 해서 이제 빈티지를 또 거꾸로 한 name.
네. 야. 얼마죠?
이제 하금테가 사십구만 오천 원, 그리고 요거 레가토는 오십사만 원, 그리고 뿔테 요거는 사십오만 오천 원.
네. 아. 아, 그 정도?
더 레코즈라는 브랜드랑 협업한 이제 모델인데 이것도 사십오만 오천 원.
아, 저 레코드. 어, 좀 세다. 약간 좀 공연해야 될 것 같은데요?
공연하면 되지.
<laughs>
뭐 노래 못해?
으띠! 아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많은 까르띠에 또 크롬하츠 자크마리마지 안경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또 볼 데가 많이 없어요 사실. 오늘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시고 마지막으로 뭐 예, 촬영 소감
아유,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니 사실 제가 말주변도 좀 없고 홈그라운드에 있으면 말도 잘하고 우스갯소리도 잘하고 이러는데 너무 어색한 공간에 와 있으니까 말도 좀 버벅거리고 그런 것 같은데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뭐 안경이나 선글라스나 뭐 이런 거 필요하시면 라시트포라는 안경 운영하고 있고, 성수점이 현재 본점, 분당 정자동에 라시트포 인디고라고 하는 이 호점, 판교 현대백화점의 사 층에 입점되어 있는 라시트포 뎁트 이게 삼 호점, 이렇게 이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가까운 매장으로 조금 방문을 해주셔서 하시면은.
예, 좀 세지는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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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잠깐, 잠깐, 타임.
예.
그렇게 하자. 만약에 보고 왔다.
또 이거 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안 됩니다 할 수는 없어요.
몇 퍼센트? 그런 게 있잖아요. 아, 뭐 퍼센트라고 하면 좀 그런가?
몇 할인이 두 번 있어요. 여름 정기 세일, 겨울 정기 세일. 그거에 맞게 그냥 적용을 해드릴게요. 브랜드마다 조금씩 달라요. 전혀 안 되는 제품들도 있긴 하고요. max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우와! 그러면 무조건 잘해준다라고 하고 뭐 안 사도 되니까 뭐 가가지고 안경 써보는 건 돈 안 받으니까 가가지고 한번 try and enjoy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셔서 그냥 핏더사이즈 영상 보고 오셨다라고 그냥 뭐 자기 피터 피터.
근데 그게 창피할 수 있잖아요. 아, 피타 피타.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갑자기 끝내기. <laughs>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